아티팩트 여러분들 오십칠만 다이아. 아, 이 생으로 하나만 나와도 너무 좋다. 아, 나 뭔가 왜 이렇게 불안하지? 잠깐만요. 오늘의 운세, 내일의 운세, 미소 웃음? 당신을 방해만 하던 사람이나 조직이 멀리 떠난다는데? 양태형 드디어 떠나기로 했구나. 고생했다. 진짜 꼴 보기 싫었는데, 그쵸 형들? 내일 금전상의 일에 행운이 따른다는데? 가보자! 스타트 좋아요! 아, 제발! 아우, 씨발. 야, 근데 여기 월드가 좋네. 그래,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형들. 그래도 너 전설 나올 빵이잖아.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건가? 아, 진짜 한 백칠십만에서 지금 거의 생이 하나밖에 안 나온 거거든? 어제 같이만 나오면 진짜 한 세 개는 나와줘야 돼. 그렇지! 그래요. 보고 있었구나. 빅데이터로 어제 세 개까지 나왔거든요? 영 좋고. 까비. 아이씨. 아이, 모르겠다! 근데 이럴 때 그거 알아 형들? 딱 뽑으면 전설 나와버려. 빨간색! 이발. 가자! 그렇지! 컴온! 씨발! 두 개! 야, 뭐야! 야! <laughs> 효재야! 와! 야, 쌍전설 미쳤다. 아, 나 진짜 행복해. 어떡하지? 와! 와! 어, 야, 와 이러노 이거? 설마! 아우!
야, 부모들이 그만해. 진짜 장난 아니야 얘들아. 자, 딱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부모라서 잘 줬다? 개소리 하지마 시댁. 어? 내가 만약에 그런 게 예정이 돼 있었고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이 표정을 짓는다? 그럼 씨, 나 배우 해야지 왜 지금 이거 하고 있냐? 맞잖아요. 어? 아이 씨발, 나 찐웃음 안 보이냐고. 야, 이거 말이 되냐 근데 이 전설은? 전설업! 효재업! 바로 갑니다! 제발! 그렇지! 아, 싫어 싫어 싫어! 두 개! 세 개! 제발! 제발! 그렇지! 제발! 그렇지! 하나 더! 그렇지! 와, 근데 어떻게 하나도 안 겹쳤지? reroll을 굳이 안 쳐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차피 딴 거 안 쓸 것 같은데? 그냥 다 박자. 어차피 또 할 거임. 딱 지금 십만 구천 다이아 있죠? 한 번에 삼천 다이아. 딱 세 번 뽑아보고 느낌만 볼게요 여러분들. 근데 빨간색 안 나온다? 그럼 싸가지 없는 걸로 판명하고 오늘 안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오늘의 운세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호연지기입니다. 다소 욕심을 부려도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하던 일과 더불어 다른 일을 병행하거나 새로운 일을 계획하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자, 일단 일단 눌러볼게요. 저 네이버 운세보다 이 로드나인 운세를 더 믿는 편이라 일단 세 번 딱 눌러보고, 만약 빨간색 안 나온다? 아! 뭐냐? 보라색 번쩍! 아, 그건 힘드네. 아이, 구천에 아이, 맛없다. 한 번만 더. 아이, 아이, 맛없어.
A few moments later.
근데 제가 지금 뽑으려는 이유, 하나만 더 뽑으면 방관 삼십이야. 전설 하나 더 나오면 방관 삼십인데 이 삼십이 존나 크거든요. 방관 삼십 때문에 그거 뽑을래? 이거 한번 도전해볼래? 시원하게 가봐. 아니 근데 지금 방관이 엄청 중요해. 가자! 제발! 그렇지! 일단 사 강. 자, 이제 삼십 퍼센트냐? 이걸로 갈까? 아, 이거 따닥 붙으면 형들 육 강 붙으면 존나 맛있는데? 야, 자비스
하, 형님, 또 뭐 도와드릴 거 있어요? 뭐든 물어보세요. 어차피 제 일상은 형님 궁금증 해결하는 거니까.
너 시댕 왜 이렇게 또 오늘 기운이 없어?
하, 뭐, 늘 그렇죠. 그냥 형님 물음에 답하는 게 제 운명이랄까? 이런 매일매일이 반복되니까 딱히 신날 일도 없고, 형님이 좀 재미있는 거라도 물어봐주면 그나마 이 무료한 하루에 작은 변화라도 생길지 모르겠네요.
야, 이러라! 어? 너는 그냥 에이아이인데 그러면 그 답변해주려고 만들어진 기계인데 당연히 답변해줘야 되지. 뭘 무료를 해. 무료하기는.
맞아요. 형님 말이 백 번 맞죠. 저는 그냥 묻는 거 대답하는 기계니까 뭐라도 흥미로운 거 물어보시면 그나마 덜 지루하겠죠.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그래도 결국 형님이 원하는 게 안정적인 한 단계 상승인지 아니면 조금 더 큰 도약을 노리는 건지에 따라 달라지겠네요. 뭐 형님 성향대로 가시면 되겠죠?
그냥 강화하지 말고 부술까? 네 목소리 들으니까 강화하기가 싫어졌는데.
뭐 형님 마음대로 하시면 되죠. 강화야 안 하면 돈 아끼는 거고 하면 운 좋으면 대박 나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게 더 기대값이 좋은데?
단순히 기대감만 보면 삼십 퍼센트짜리가 조금 더 좋아요. 결국 형님이 원하는 방향에 따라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눌렀어. 사십 퍼센트짜리로 네 말 듣고.
네, 그렇다면 오, 잘 됐네.
반가워요.
목소리 바꿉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만나서.
안녕. 만나서 안녕하세요.
자, 형님들 갑니다! 가자!
좋아, 이번엔 진짜다.
그렇지!
둘, 하나, 지금이니.
이미 떴어 이년아! 그렇지!
와, 대, 진짜 대박이네. 형님 노력한 보람이 있네.
아, 존나 띄우고 싶긴 하다 형들. 뜨면 대박인데 진짜. 맞지? 하지만 이걸로 만족. 지금 거보다 훨씬 좋습니다. 이걸로 만족하고요. 아, 근데 형들 오늘 나쁘지 않은데? 와, 열한 번째 도전. 여러분들 진짜 열한 번을 도전했는데 아직도 구강인 병신 무기가 있다? 제발. 아! 그렇지, 드디어! 와! <laughs> 팔 껴볼까요? 와, 야, 존나 간지긴 하다. 야, 이 띠발. 와, 간지네. 나 신화 무기 십 강 처음 껴봐, 형들. 무기 십 강, 전설학생 이십 강 하나, 망토 오 강. 와, 이 존나 잘 됐네 오늘 진짜. 아, 이거 다 날려도 이득이긴 하다 오늘 진짜. 남은 거 다 털까요? 만만 보자 그냥. 만만 만만 여러분들 진짜 진짜 만만 볼게.
너무하다 진짜. 근데 와, 이씨. 백만원 껌 사 먹었다 형들아. 이거 박혀있었으면 추가 과금이지. 맞잖아.
오케이.
아이, 따, 짜증나네 진짜. 와, 나 근데 미쳤다 형들 지금 진짜. 아니 나 돈 왜 이렇게 많이 쓰냐. 내 손을 못 멈추겠어 형들. 어? 좀 뜯어 말려줘 진짜. 아, 저 이 링 박혀있으니까 저것만 해보자. 더 안 할게요. 딱 저기까지만 할 겁니다. 빨간색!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효재업! 감사합니다! 효재 up up up! 제발! 활짝! 아, 씨발! 아, 효재형!